준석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촉망받는 야구선수입니다. 가난한 할머니 손에 어렵게 자랐기에 준석의 성공은 더욱 특별했죠. 어린 시절 준석은 부모에게 버려져서 고아원에서 살며 툭하면 싸움을 하는 문제아였습니다. 그런 준석을 할머니가 데려다 사랑으로 길렀죠. 그런데 3년 전에 할머니가 돌아가셨고 얼마 안 되어 여자친구 지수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심적으로 힘든 시기를 가까스로 이겨내던 때 준석도 교통사고를 당하고 맙니다. 깨어나 보니 준석의 눈앞에는 낯선 여자가 있었고 그녀는 준석에게 뇌 MRI 사진을 건넵니다. 준석의 머리에 박힌 칩을 통해 누군가가 준석의 인생을 훔치고 있다고 여자는 말합니다. 여자의 설명에 따르면 파우스트 시스템은 노인들이 다시 젊음을 누릴 수 있는 수단으로 천문학적 금액을 지불할 능력이 되는 극소수의 특권층 노인에게만 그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엄청난 돈을 내고 파우스트가 되면 선별된 젊은이들 중에서 한 명을 골라 그의 삶을 똑같이 보고 듣고 느낄 수 있습니다. 파우스트의 성격에 따라 다양한 후보가 제공되는데요. 인생 막장 백수를 골라 흥청망청 살아볼 수도 있고 인기 연예인을 골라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밑바닥 인생이지만 재능은 있는 원석을 골라 차근차근 키우며 성공 신화를 맛볼 수도 있습니다. 준석의 파우스트가 준석을 선택한 이유죠. 파우스트가 기구에 앉아 헬멧을 쓰면 자신이 고른 젊은이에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의 삶을 함께 누리는 것이죠. 그만하고 싶다면 헬멧을 벗으면 됩니다. 준석의 파우스트는 경기가 있는 날마다 접속했습니다. 준석이 마운드에 서서 공격적인 투구를 할 때, 타고난 신체적 능력이 최대로 발휘될 때, 파우스트는 참을 수 없이 짜릿한 쾌감을 느꼈습니다. 여자는 파우스트가 준석의 일상을 훔쳐볼 뿐만 아니라 인생 전체를 조종하고 있다고 덧붙입니다. 준석의 주변 사람들도 이용당하고 있다고 하죠. 준석이 프로 입단에 성공하고 시즌 첫 완봉승을 무사히 해내고 그리고 이제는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수 있도록 파우스트가 준석을 조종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준석의 앞길을 막는 장애물이 있다면 파우스트 시스템은 돈을 먹이든 위협을 가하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해결한다고 합니다. 여자의 설명에 준석은 발끈합니다. 야구는 준석이 선택한 꿈이자 삶 그 자체이고 모두 스스로의 노력으로 일궈낸 결실이라고 소리치죠. 하지만 여자는 말을 그치지 않습니다. 준석의 꿈과 욕망도 주입된 것일 가능성이 있다며 파우스트가 할머니에게도 접근한 것 같다는 말을 하죠.
여자가 할머니까지 들먹이자 준석은 화가 나서 당신이 도대체 뭔데 찾아와서 이러냐고 따집니다. 하지만 여자는 굴하지 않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털어놓습니다. 준석의 여자친구 지수가 사망한 것도 다 파우스트가 벌인 짓이라고 말이죠. 파우스트는 준석이 야구로 승승장구하길 원했는데 여자친구가 방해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자가 말합니다. 지수의 젊음을 탐했던 사람이 바로 자신의 아버지라고요. 여자는 아버지의 죽음이 석연치 않다며 그 죽음에 대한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준석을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파우스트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복수할 거라는 여자. 그래서 여자에게는 파우스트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준석이 필요했습니다. 여자는 결의에 찬 표정으로 말합니다. 자신에게 몇 가지 단서가 있다고요. 아버지가 파우스트에 관해 남긴 일기장이 있다며 죽은 지수의 한을 풀어주고 싶지 않냐고 묻습니다. 여자의 아버지와 지수, 죽은 두 사람을 위해 파우스트 시스템을 파헤쳐야 한다는 말에 준석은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조종당하고 있는 삶의 자유를 되찾기 위해서라도 준석은 가만히 있을 수 없는데요. 젊은 신체를 조종하며 욕망을 채우는 노인과 자신의 인생을 지키려는 청년의 사투를 박진감 있게 그린 한국형 SF 소설입니다. 혹시나 책이 어렵진 않을까 고민이시라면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 반전 스릴러 소설이라 페이지가 술술 넘어가니까요. 김호연 작가의 파우스터였습니다. 콘텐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